안녕하세요. 웅자오빠 강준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네. 현재 지금 회사 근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주식회사 쿠나이엔티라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저희는 그 반려문화의 대표가 되는 그런 비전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애완용품의 어떤 통합 브랜드 추구를 통해서 롯데마트에서 지금 일단 상품 판매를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애니메이션 제작 쪽을 저희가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현재는 한 6명 정도의 직원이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 매출은 한 5천만 원대 정도 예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어려서부터 취업을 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이가 되면 언젠가 뭘 하던 저는 제 일을 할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 성인이 됐었을 때 22살부터 바로 저는 창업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크게 사업을 했던 시기가 어떤?
가장 크게 사업을 했던 시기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 웅자라는 강아지를 통해서 캐릭터 사업을 했었던 그 2005년에서 2008년 정도 시기인 것 같은데요. 제가 그 캐릭터 사업을 애완용품에 접목을 해서 웅자라는 브랜드를 하면서 연매출 한 20억 정도 규모까지 회사를 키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 연매출 20억대 회사에서 순식간에 조금 힘든 시기를 겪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스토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매출 20억 달성하는 시점에서 경영권 분쟁이 일어났었는데요. 제가 투자를 받으면서 그 절대 지분 51% 이상을 투자자한테 넘겼었어요. 그리고서 한 2년 동안 열심히 사업을 했었는데 그 손익분기를 딱 넘기는 시점에서 일주일 만에 제가 그 대표이사에서 내려오게 되고 경영권을 잃으면서 한순간에 그 모든 권리를 회사에다 두고 쫓겨나게 됐었습니다. 씁쓸한 기억입니다.
그 힘든 시기를 겪으셨는데 그 힘든 시기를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그 힘든 시기가 왔었을 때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도 않았고 어떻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이 일을 풀지 않으면 그 누구도 풀어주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결국엔 내가 먼저 행동을 하거나 일어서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내 삶을 포기하지 않을 거라면 다시 일어나야 된다. 그런 마음을 제일 먹는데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 시기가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깊은 곳으로 떨어졌다고 느꼈던 순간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순간이 가장 큰 인생의 전환점이 됐었고요. 그 순간에 초기에는 일어나는 거에 좀 급급한 움직임을 가졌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는 정말 지난 삶에서 내가 놓쳤거나 또 내가 본의 아니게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반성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까 잠깐 투자자에게 투자를 받아서 일을 진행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많은 이제 청년 창업가들도 이제 내 사업에 투자를 받아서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어떻게 해서 투자를 받으셨는지.
저는 실제 투자를 한 2번, 3번 정도 받았는데요. 제일 어려웠던 게 첫 투자였던 것 같아요. 인생에서의 첫 투자. 그때 얘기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제가 낸 사업 계획에 그 대형 할인점하고의 그 거래 예정이라는 그 기획안이 있었는데, 투자자가 네 말처럼 그 거래 계약서를 갖고 오면 투자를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저는 할인점 바이어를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던 상황이어서 그냥 겁도 없이 그 할인점 바이어를 연락을 취했었는데 전화 통화를 하고 만나는 데만 2달이 걸렸어요. 그래서 그때 아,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이런 걸 느꼈었고요. 그 2달을 만나서 그 PT를 하니까 다행히 바이어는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바이어가 하는 말이 상품만 가져오면 입점 계약서를 써주겠다라는 얘기였어요. 근데 투자자는 입점 계약서만 갖고 오면 투자를 해줄 테니 그래서 상품을 만들자 이런 얘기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OEM을 맡기게 될 여러 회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들이 내 생각대로 한 주먹만 샘플을 만들어주면 내가 그거로 마트에 계약서를 받고 투자를 받은 다음에 당신에게 OEM을 주겠다. 그래서 이 단순한 말이 현실에서는 수십 번의 만남과 설득 그리고 나중에 거의 매달리다시피 해서 이루어졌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투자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러면 쿠나이엔티의 모토와 경영 노하우 간략하게 여쭤볼게요.
저희 회사의 모토는 동물을 사랑하는, 그리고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런 동물과 함께 공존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모토로 잡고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저희 회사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동물을 키우고 있지 않으면 입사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인재 채용 원칙이 있습니다.
아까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힘든 시련의 시기를 겪으셨다고 하셨어요. 그런 힘든 시기를 겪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업을 진행하고 계신 이유?
힘들었는데도 또 하냐는 거는 첫사랑에 실패해도 또 사랑하지 않냐라는 그런 얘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힘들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한다거나 힘들었기 때문에 누구의 밑에서 일하겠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힘들지만 그만큼 나는 성장을 했던 것이고 그 경험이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 당연히 다시 한번 사업을 시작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은 저한테는 되게 자연스러운 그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업 이외에도 작가의 꿈을 또 가지고 계세요.
네.
작가의 꿈을 가지고 있는 이유나 뭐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작가의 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의 거의 모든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 중학교 때부터 그런 꿈을 갖기 시작했고 그 꿈의 실현을 위해서 어떤 컨텐츠를 생산하고 컨텐츠와 관련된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웅자의 그 방송 스토리나 그리고 현재 지금 준비하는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이 남들 눈에는 다 사업으로 보이겠지만 제 눈에는 제가 작가로서 무엇인가를 창작해가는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떤,
사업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정말 너무너무 많고 지금의 여러분들은 아이템과 자금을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좋은 사람들과 팀을 꾸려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또 얼마나 좋은 거래처 파트너들과 협업을 통해서 그 일을 만들어 가느냐. 그래서 모든 일은 사람이 문제고 사람이 해결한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다면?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일단 저는 술을 못해서 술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로는 웅자랑 같이 말썽을 부리면서 놀거나 만화책을 보거나 아니면은 가장 많이 하는 것은 혼자 제가 이 힘든 시기가 지나서 내 뜻이 이루어졌을 때를 생각하는 거. 그 생각을 하면 저는 되게 힘이 나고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술을 못 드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거래처분들이랑의 이제 음주를 <laughs> 즐기실 그런 자리가 있으실 때는 어떻게 대처하세요?
저랑 첫 거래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당황하고 힘들어하는 게 제가 술을 못한다는 건데요. 저만의 작전은 뭐냐면 낮에 찾아갑니다. 낮에 꼭 만나려고 하고요. 낮에 커피숍으로 데리고 가요. 그래서 보통 40대에서 50대 분들이 저의 파트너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사실 커피숍 안 가시거든요. 근데 대낮부터 그런 젊은 애들 많이 오는 커피숍에 가서 처음엔 되게 당황하셨던 기억이 제일 많이 나요.
네. 그럼 웅자 오빠에게 성공이란? <laughs>
저에게 성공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멋대로 살고 싶은 그것들을 그대로 지켜서 가느냐, 그것을 완성하는 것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경제적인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가장 밑바탕에 깔린 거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내가 시작한 일이고 내 맘대로 하고 있는 일인가, 저는 그걸 가장 큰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서 최종 목표나 비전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저의 비전과 목표는 그 회사적인 차원과 저 개인적인 차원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회사로서의 비전은 반려동물과 관련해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을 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을 제가 최고 경영자로서 만들어가는 그 경험치와 성과를 가져오는 것이 제 그 사업적인 목표고요. 개인적인 목표는 더 이상 회사에 제가 없어도 되는 시점이 온다면 조용히 제가 하고 싶은 사색 마음껏 하고 또 어떤 글이 됐건 제가 쓰고 싶은 글들을 좀 마음대로 담아보는 일을 하는 게 저 개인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리고 지금 웅자의 근황을 조금 듣고 싶어서 <laughs> 좀 웅자의 근황이랑 웅자 오빠에게 웅자란, 예, 간단하게.
우리 웅자는 지금 15살 할머니가 돼서 겉으로 보기에도 조금 늙어는 보이지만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고요. 언제까지나 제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웅자란 또 다른 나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전생에서부터 이어진 어떠한 인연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웅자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제게는 가족 이상의 어떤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독자 여러분들이랑 이제 사업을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조언 한마디 간략하게.
사업을 막 시작하셨거나 사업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요. 여러분들이 목말라 하는 아이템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호떡 하나를 만들어도요. 그 호떡 하나로 건물을 사는 사람도 있고 평생을 가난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같은 아이템에서도 그 일을 누가 하고 어떤 마케팅을 통해서 세상에 펼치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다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이템보다는 여러분들 자신의 소양에 대한 자신의 비전 그리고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내 크기는 작죠. 한 손에 들어와요. get이라 불러요. get이라 불러요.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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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답답할 땐 get을 봐요. Get. <laughs>